울트라 있, 있죠?
그럼 전 티라노주르 있죠.
데하카.
아, 티라노주르 울트라 자- 기본은 있죠.
아, 그죠.
근데 티라노주라서 좋으니까.
어,
저는 바벤시 갈게요.
바벤씨요? 바이킹맨씨?
예, 예.
벌써 약어를 만들어줬나요?
아니, 그 있는 그거예요. 있는 전술이에요.
정화자들은 위대한 전사의 인격을 이어받아 이곳에서 태어납니다.
아, 그래요? 오,
하지만 그중 하나는 포로에 불과했습니다.
아는 게 많네요.
탈다림입니다.
<laughs>
그의 인공지능 인격이 우리 시스템에 침투하여 시스템을 적대적으로 바꿔놓았습니다.
<laughs>
피해는 제가 복구할 수 있지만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우라는 가끔 느끼는 건데 정말 도움이 필요한 걸까요?
예. 음, 아닐 수도 있어요.
그렇죠. 말하는 게 <laughs>
한때 껌 좀 씹어본.
정수낭비라면서 사이오닉 제일 좋아해.
<laughs>
쪽? 쪽? 약간 그거 같아요. 데하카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워크 같아요.
어, 그요? 그 컨셉이 나이, 네, 나이트 엘프 비슷하잖아요.
워크 나엘. 그죠? 그래서 계속 그거 생각나요. 워사냥.
예, 어떤 거요?
어, 워사냥이요. 그, 그, 잘 모르시는군요. 디아, 아, 디아를 워크.
워크는 제가 캠페인 좋은 깨다가 말았습니다.
아,
잘 몰라요.
저는 어릴 때 워크, 워크 많이 해가지고. 자, 블리자드 게임은 다 한 것 같아요.
호호.
디아 빼고. 디아는 적응이 안 돼요.
디아 쓰리요?
아, 디아 투요.
투. 음.
이 지점은 복원되었습니다만 아직 다른 보안 단말이 남아있습니다.
쓰리는 그날 바로 그거 잡았죠. 디아.
디아블로는 이제 바로바로 잡아줘야 제맛이죠.
탈다림은 홀로그램 경비병을 변형하여 자기가 생전에 싸워본 전사의 형태로 바꿔놓았습니다.
그죠. 제가 있습니다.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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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렇게 아파.
공세 뭐예요?
<clears throat> 네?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공세 뭐예요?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보지도 못했어요.
<laughs>
<laughs>
프로토스라.
광전사네요.
전진합니다.
둘러싸야 돼 또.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음, 도와줄게 아우라나. 약간 그 느낌 나잖아요. 아우라나 말할 때 그 안경 쓴 그,
안경 쓴?
그, 그 무슨 선생이라고 하는데 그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뭐죠? 빨리 생각해봐요.
아니, 아, 그 안경 쓴 그게 누군데요?
<laughs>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그 깐깐한 선생님 같은 느낌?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음, 약간 뾰족한 안경 쓰고.
예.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음,
괜히 혼낼 것 같고.
음, 알 것 같아요.
달달이 계속해서 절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네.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간다.
에너지가 떨어졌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둘러싸이지만 않으면 되는데 자꾸 둘러싸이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마음대로 하세요.
죠?
아, 테크가 너무 늦는데?
그러게요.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전 데하카 성장이 너무 늦는데요.
지금 밴시하고 히페리온 준비돼 있어요?
풀천대, 예. 네?
밴시 히페리온 준비돼 있어요?
적이 진압탑을 가동했습니다.
네.
탑을 파괴하지 않으면 광선이 절 방해할 겁니다.
진화톱 때려주실래요? 촉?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가자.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데카야, 넌 건물 때리지 마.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때려봤자 남는 게 없어, 넌. 알았대요. 데하카가. 이 타이밍이 참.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받는 것 같은데.
갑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올라와, 올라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저기 우리 병력이 에너지가 떨어졌어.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D. 원시 뮤탈 원시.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울트라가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원시 라바사우루스 말고 원시밖에 말고 라바사우루스. 뭐죠? 울트라가 이름이 뭐예요?
그냥 울트라요.
공격받는 것 같은데.
이름이 있네. 아니, 그러니까 어, 어느 굴에서 나오죠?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 저기 세 번째 테크요.
세 번째 테크야.
최종 테크.
아, 멀바르.
예, 예, 맞아요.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걔네 이름 맨날 헷갈려요.
업글이 없네요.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그 저기 큐더블유인가 아마 그게 저기 울트라 업그레이드일걸요?
그래요? 그 뮤탈, 뮤탈인데.
후방 지원 대기 중.
아, 두 번째 테크인가 보다. 지금 제가 본 게 그러면.
그거 저기 비디로 비디키로 누르면은 바로 알 수 있어요.
네.
그게 마지막 쿨.
아, 비디요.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아, 또 죽어, 또 죽어, 또 죽어, 또 죽어, 또 죽어. 이러면 안 돼. 왜 이래, 왜 이래, 오늘 왜 이래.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달달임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왜 이래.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어제 너무 무리했나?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와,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정신 못 차리는데요, 저분은?
안돼, 아우라나 터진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어.
메롱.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수송선 시스템이 파괴되려 합니다.
안돼.
데이터 핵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맞아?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갇혔어.
기다려주십시오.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어, 나도 도움이 필요해.
상태와 증상은 어디가 부르셨나요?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아, 됐다. 아, 데하카 너무 늦게 커가지고 지금 좀 힘드네요.
부속 건물 완성. 한바탕 쓸어볼까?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어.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아까 공세 보니까 걔도 껴있던데. 템플러.
껴있었어요?
네, 껴있었어요.
먹어, 먹어, 먹어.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됐다.
수송선이 파괴되기 직전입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먹어! 생체 먹어! 그렇지.
적이 수송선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어, 저글링 합치면 나오죠? 아니구나, 울트라가 있구나. 원시 울트라, 원시 울트라, 원시 울트라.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티라노조는 뭐야? 아, 울트라가, 울트라 업그레이드 말고 티라노조. 티라노조, 티라노조. 됐어. 써본 적이 있어야지. <laughs> 아, 참, 저 뭐지? 아우라나 들어갈 때 메딕이 잠깐 치료할 수 있습니다.
오.
그때만 약간 판정이 풀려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붙어 있어야겠네.
네. 이런 쓸데없는 버그만 잘 알고. <laughs>
<laughs> 아니, 근데 뭐 이제 나름대로 팁인 거죠.
그런가요? 포장 잘하시네요.
아니, 실제로 전 그거 지금까지 몰랐거든요.
예. 아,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포장이사 많이 해보셨나봐요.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네?
<clears throat>
되었습니다.
너가 때려. 응, 난 건물 안 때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전신 지상이든 공중이든 전지 전 변신 시스템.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전쟁을 시작할까요? 지상이든 공중이든
그리고 어제 그, 그거 했잖아요. 정예.
예.
예, 데하카가 약했던 이유를 알았어요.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그 psionic 폭풍을, 아니 그 psionic 폭발 있잖아요.
예.
그거를 그 걔가 다 흡수하더라고요. 그, 아, 다크스웜.
이동합니다.
아.
네.
그래서 안 되던 거예요?
네. 그래서 그렇게 안 죽었나 봐요, 애들이. psionic 잡아먹어도.
약간 데하카 보는데 약간 윈스턴 생각나요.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음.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시키면 해요.
저 제가 패널로 막을게요.
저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공세를요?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네.
변신 시스템.
이미 가셨네요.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진입 중. 전
의사가 왔습니다.
이제 울트라 슬슬 싸워도 되지 않을까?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의사가 왔습니다.
전장으로 보내주 전쟁을 시작한 지상.
의사가 왔습니다.
아, 그러네. 저글링 업도 하면 좋겠네. 저글링이 둘이 있나?
의사가 왔습니다.
저글링 뽑아보자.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아, 인구 이백 꽂혔어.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합쳐, 너네 합치면 뭐야? 아, 라바사우루스야, 너네가?
업그레이드 완료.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촉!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전쟁을 시작할까요? 지상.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가자, 저글링들아. 먹어, 먹어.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가자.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와, 티라노조 세다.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와, 벤시 센 거 봐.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오, 쎄, 쎄, 쎄.
가스가 떨어졌어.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음. 올라갑시다.
마음대로 하세요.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무슨 일이죠?
제 동족 정화자가 이 데이터 핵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가능하면 회수해 주십시오.
어, 어, 돌아가야 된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다커는 서둘러라.
<laughs> 캐리어랑 춤추는 거 봐. 씨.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공격합니다.
병력 손실이 컸어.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가자, 돌아가자.
무슨 일인가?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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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아, 전멸.
이 데이터 핵의 모든 인격을 보존했습니다.
전멸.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좋죠?
아, 예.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먹고, 다 먹고, 이것도 먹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무슨 일이죠?
이것도 먹고.
가자.
원시벌레야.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오, 쎄, 쎄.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가시탄약. 관통. 방어력 이만큼 증가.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기절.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그래, 멀바르가 필요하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들어가자.
다수의 진압탑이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단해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저 뒤로 내려가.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 공격이 저길 텐데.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큐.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어. 부속 건물이 잘 완성됐어.
합치고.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올라가고. 어, 깔끔해, 깔끔해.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아놓고.
나와라, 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부속 건물이 잘 완성됐어. 연구가 끝난 것 같은데.
제제.
시스템 분석 중. 탈다림 인격의 흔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여러분.